네, 경찰대 영어 어휘 특강 계속하고 있습니다. 고난도 어휘 지난 시간에 너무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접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를 해설 강의했었습니다. 에스오피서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문항이 바로 일 번 ephemeral이라는 단어를 기준으로 동의어 찾기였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문항입니다. Cajole. 네, 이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개 문항이 어휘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항 분석 들어갑니다. Karen tried to cajole his friend into driving her to the mall, but to no avail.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기초 숙어 나왔습니다. 녹색 형광펜, 형광펜 준비하라 그랬죠? To no avail 이 부분 거는 숙어 표현으로 녹색으로 여러분이 정리를 해주고 의미는 어, 소용이 없었다. Useless, 쓸모가 없었다. 네, 캐런은 그의 친구를 예, 운전을 해서 쇼핑몰까지 그렇게 운전할 것을 cajole했습니다만은 소용이 없었다. 자, cajole이라는 단어 나왔네요. 여러분 답 한번 골라보세요. 일 번 coax, 이 번에 bully, 삼 번 slander, 사 번에 provoke, 오 번에 hypnotize. 고를만한가요? 일단 cajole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었다, 자기 자신이. 그러면 굉장히 실력이 물론 있는 건데 cajole이란 단어를 전혀 모르고 오늘 처음 보는 단어다. 그리고 여기 있는 단어 중에서 coax도 마찬가지고 hypnotize 이런 단어 처음 본다. Slander 이 단어 어디서 보기는 본 것 같은데 뜻이 기억이 안 난다. 뭐 다양한 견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어근 부분 거 분홍색 형광펜 칠해 놓으세요. Cajole의 제이오엘 분홍색. 네. 그 다음에 음, slander의 sland 분홍색이고요. Provoke의 브이오케이 분홍색, hypnotize의 엔오티 분홍색. 대표적인 어근들이에요. 이 어근을 제대로 외워달라 그랬습니다. 누차에 걸쳐서 강조하는데 어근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어근 외우고 그 앞에 바로 뭐다? 네, prefix 접두사 익히고 뒤에 suffix 접미사 익히고 중간에 이 어근을 확장시켜주는 stem extender. 그 기준으로 해서 전체 어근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 경찰대 집중 어근을 외우자. 이제 그렇게 해서 prefix랑 결합시키고 또 suffix랑 결합시키자. 그러면은 정말 많은 네, 가지의 어휘들이 해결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cajole, exhort, slander, voke, note. 아, 여러분이 외워야 될 삼백에서 오백 개 어근 중에 하나들입니다. Jole이라는 어근입니다. Jole이라는 어근은 네, happy, joy 이런 뜻입니다. Sland는 hit, 때리다. 브이오케이는 call, 부르다, voice, 목소리 이런 뜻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브이오케이라는 어근이 있고 브이오씨라는 어근이 있는데 브이오케이도 그렇고 브이오씨도 다 똑같습니다. call, voice 두 가지 뜻이 있어요. hypnotize, 엔오티는 무슨 뜻? know, 알다라는 어근이죠. 자, 그 다음에 접두사 있습니다. 기본적인 접두사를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 네, 피알오라는 접두사, 에이치와이피라는 접두사. 피알오라는 접두사는 바로 무슨 의미인가요? 피알오는 다름 아닌 앞을 향하여, forward 이런 뜻이고요. 에이치아이피는 음, 이건 주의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under의 뜻입니다. under, 아래로. 네, 이와 같은 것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어근과 접두사를 알면은 뜻을 유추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일단 답부터 이야기하면 답은 coax 일 번이 답인데 어, 또 여기서 우리는 녹색 형광펜을 한번 등장시켜 보세요. cajole 녹색 칠해주고요. 요거 그리고 into 녹색, ing 녹색, cajole into ing. 네. 자, 어, 뒤에 목적어 있습니다. 예, 바로 cajole은 누구누구를 부추기다, 꼬시다, 뭐 이런 의미로 어, 뜻을 갖고 있어요. 예, 부추기다, 꼬시다. 그래서 cajole 목적어 into ing는 무슨 뜻? 누구누구를 꼬셔서 부추겨서 뭐뭐 하도록 하다. 캐런은 자기의 친구를 꼬셔서 친구를 부추겨서 어, 그녀를 운전해 가지고 그녀를 쇼핑몰로 운전해서 데려다 주겠다고 애썼습니다마는 but to no avail, to no avail 역시 숙어라고 했습니다. 소용이 없었습니다. 네, 효과가 없었습니다. 허사였습니다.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네, 일 번의 정답 coax란 단어가 있습니다. 예, coa, coax. 그러면 cajole into ing 동의어 coax 목적어 into ing 똑같아요. 부추겨서, 그렇죠. 꼬셔서 설득해서 뭐뭐 하도록 하다. coax와 cajole은 이제 좀 더 부추기다라는 것이 있는데 좀 좋은 의미로 쓰이면은 이렇게 쓰여요. persuade, 어, 목적어 into 이런 식으로 역시 ing나 명사 뭐뭇을 설득해서 뭐뭐 하도록 하다. 그렇지만은 설득해서 뭐뭐 하도록 하나라는 persuade보다는 coax나 cajole은 약간 좀 안 좋은 의미로 이렇게 쓰이고 있는 그런 숙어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은 단어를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cajole이란 단어 먼저 다시 한번 깔끔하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제이오엘을 분홍색 해주고 제이오엘이라는 어근의 뜻이 뭐라다? joy, 기쁨 또는 happiness 또는 happy 이런 뜻이에요. 씨에이는 어근을 사실 강조한 거죠. 뭔가 기쁨을 줘서 happy하게 만들어서 끝에 e는 뭐다? verb suffix로 만들다. 누구누구를 happy하게, joy하게 만들다. 부추겨서 기분 좋게 해서 뭐뭐 하도록 하다. 이런 뜻이 cajole입니다. 유혹해서 뭐뭐 하도록 하다. coax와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답은 coax가 되는 겁니다. Cajole 좀 단어가 어렵죠? jole이라는 어근 꼭 챙겨야 됩니다. joy, happy 이와 같은 뜻이다. 네, 그래서 어, 그 기준으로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번의 단어들을 확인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답은 일 번 얼르다, 달래다, 꼬시다, 부추기다. Bully, 으, 으시대는 사람 있고 동사일 때는 무슨 뜻입니까? 괴롭히다 이런 뜻입니다. 괴롭히다. Slander, 명예훼손, provoke, 예, 도발하다, 유발하다, hypnotize, 최면 걸다. 자, 이와 같은 뜻이 있는데 우선 여러분들이 cajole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어근의 뜻을 확실히 자주 귀찮게 반복해서 잡아라. Jole, jole 무슨 뜻? Joy입니다. Joy. 항상. 그래서 어, 감언으로 속이다, 구워 삼다, 안 좋은 의미로 쓰인다. 그래서 동의어 coax. 그래서 네, call 목적어 into ing 뭐뭐 하도록 하다. Out of는 뭐뭐하지 못하게 하다 반대가 돼요. 그래서 정답 coax 일 번이 답이라는 사실을 네, 강조합니다. 나머지 단어들의 coax의 또 다른 단어들은 참고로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단어입니다. Bully라는 거죠. Bully는 약자를 괴롭히다. 이건 단어로 외워야 돼요. 그래서 못 살게 굴거나 으스대는 사람, 뭐 이러한 명사로도 쓰여요. 그렇지만 동사일 때 괴롭히다. 그래서 bullying 하면은 괴롭히기 하는 거죠. 특히 여러 사람이 한 명을 괴롭히는 거, 집단 따돌림 시키는 거, 왕따 시키는 거, 이제 이와 같은 부분이 bully다. 그렇죠. 동사로 괴롭히다. 이거는 단어로 외워야 됩니다. 굳이 어근 없어도 됩니다. Slander라는 세 번째, 여러분들 형광펜 분홍색으로 뭘 칠해라. S L A N D, slander라는 어근이 있다. Slander라는 어근은 무슨 뜻? Hit, 때리다. 사람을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말로 때리는 거죠. 중상, 모략하다, 명예훼손시키다. 이와 같은 뜻. 여기에 noun form이지만 동사도 가능합니다. 자, 명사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slander. 제시문에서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명사, 동사, 중상 모략하다도 되고 중상 모략도 된다. 동의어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동의어들. 경찰대는 결국은 동의어 찾기입니다. 어근 defamation의 FAM 분홍색. 그죠? 예. false에서 FAL, 예, 예. 그리고 malicious MAL 분홍색. 자, Meaning, 의미를 한번 볼까요? 결국은 slander, 중상모략하다라는 단어의 뜻은 동의어 defamation입니다. 어근의 far, 또 far, fam, fess 이 세 개 어근의 뜻 바로 무슨 뜻인가요? Say, 말하다입니다. 그러면 fam이 말하다니까 de가 무슨 뜻? 접두사 아래로, 사람을 밑으로 끌어내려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de 아래로, fam 말하다, defame 그래서 예, 비난하다, 중상모략하다, 깎아내리다 이런 뜻이에요. 예, utterance 말을 하는 거죠. A false fal 만드는 거죠. 거짓입니다. 거짓을 만들어 가지고 또 뭐 또 malicious statement. mal은 무슨 뜻? bad, 나쁜이죠. 나쁜 말을 만들다. 그래서 그런 행위, 내뱉는 말을 내뱉는 행위, 중상 명예훼손. 자, 그래서 slander는 그런 뜻으로 쓰이고요. 동의어들 여기 한번 보세요. belittlement 있습니다. little, 네, 또 prec, P R E C, tract, disparage, P A R. 자, 다 동의어들이에요. 경찰대의 수준이 이렇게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belittlement, little, small, 작게, be는 되다 만들다, 작게 만들다, 밑으로 내리 깔아 뭉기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defame, 내리는 거랑 똑같죠. 바로 무슨 뜻? 네, 예, 업신여김 이런 뜻이죠. 네, 바로 중상모략, 예, 비난 이런 뜻이에요. Depreciation, 피알이씨라는 어근 뭐죠? Value, 가치, worth, 가치 이런 뜻입니다. De는 아래로, 가치를 아래로 떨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뭐다? 중상 명예훼손, 가치를 떨어뜨림. Tract라는 어근은 무슨 뜻? 주로 끌다. 어디로? 아래로 끌어내리는 거죠. 그래서 뭐다? 비난하다 이런 뜻이고. Disparage, 피에이알이라는 것은 이 부분 거는 균형입니다. 파라는 것은. Dis는 뭐다? 원래 균형되어져 있는데 그것을 밑으로 내리는 거. 그래서 자기보다 좀 밑으로 깔아내리는 거. 그것이 바로 disparagement. 다 동의어들. 중상 명예훼손, 그리고 비난하다. 얕잡아보다, 깔보다, 어, 업신여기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그와 같은 동의어를 했습니다. 네, slander, defamation, 네, 그리고 belittlement, depreciation, detractation, 어, detraction. <coughs> 동사의 뜻도 있죠. 중상모략하다. 동사로 발음하고 있습니다. 명사, 동사 동일형은 그대로입니다. 바로 slander, 동사형 defame, 그리고 depreciate, detract, disparage, belittle 이렇게 됩니다. 명사로 해보겠습니다. Slander, defamation, belittlement, depreciation, detraction, 예, disparagement. 예, 만만치 않게 어려웠죠? 네. 자, 마지막 단어 hypnotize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번에 그와 같은 단어들이 너무너무 만만치 않아요. coax, 그렇죠. 얼르다, 달래다, 바로 원래 제시문에 나왔던 cajole 동의어입니다. jole이라는 어근 happy 이런 뜻이라 그랬습니다. 예, bully 이와 같은 명사도 있지만은 동사 뭐다? 괴롭히다 이런 뜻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slander 명예훼손 또는 명예훼손 시키다, 명예훼손하다. 그렇죠. slander 이 동의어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little이라는 어근을 써서 앞에 be라는 접두사 넣어보겠습니다. belittle 하면은 업신여기다, 작게 만들다. 그리고 또 동의어들, 동의어들, 동의어들 많았죠. 말하다가 뭐죠? 에프에이엠을 써가지고 어, 아래로 말하다, defame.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예, 어떤 어근들이 있었더라? 예, 그렇죠. 다름 아닌 네, tract, 끌다. 어디로 끌어내립니까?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detract, detract. 그 다음에 가치라는 어근 prec 있었죠? 이 가치라는 어근을 어디로? 아래로. 그래서 depreciate 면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음 provoke라는 단어를 먼저 하고 hypnotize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역시 브이오케이라는 어근이죠. 이 어근의 뜻이 바로 무엇입니까? 브이오케이 하나 더 있다 그랬죠. 바로 또 하나 브이오씨 둘 다. 브이오씨, 브이오케이 call 부르다, voice 목소리 이런 뜻이에요. 피알오라는 접두사 있었죠. 피알오라는 접두사는 forward 앞쪽으로, 사람 앞쪽으로 부르다, 즉 뭐다? 앞으로 나아가도록, 뭔가 감정이 드러나도록 부르다, 도발하다, 유발하다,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흥분하게 하다, 심지어 화나게 하다. STIR stir 동의어입니다. stir 즉 뭐다? 속을 막 stir 휘저어 놓는 거죠. 그래서 provoke 도발하다, 유발하다, 감정을 네, 흔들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화나게 하다 역시 동의어입니다. 마지막 hypnotize 부분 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ypnotize의 분홍색 형광펜으로 어떤 어근을 H I Y P, 예, 예. 아, 여기서 어근은 엔오티를 분홍색으로, 그리고 앞에 에이치와이피는 뭐다? 접두사죠. 접두사니까 여기는 무슨 뜻입니까? 접두사는 여기서 주의, 주의해야 돼. 여러분들 에이치와이피가 있고 이 에이치아이피가 hyper가 있고 에이치아이피이알, 에이치와이피오가 있어요. 두 개를 약간 구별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좀 봐보세요. 먼저 여러분들이 단어 중에서 접두사 중에서 hyper 또는 hypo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에이치와이피까지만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hyper일 수도 있고 hypo일 수도 있어요. 예, 뒤에 이알이냐 오가 뭐가 생략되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일단 접두사 hyper랑 또 hypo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hyper라는 거는 over, 지나치게, hypo는 under, 예, 부족한 거죠. 낮춰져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tense라는 어근 한번 해볼까요? TNS 무슨 뜻? Stretch, 펼치다. 피가 지나치게 펼쳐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이 바로 뭐가 됩니까? Hypertension. 피가 지나치게 펼쳐 있어. 무슨 뜻? 고혈압이란 뜻입니다. Hypo under, hypotension. 그럼 피가 지나치게 아래로, 즉 피 압력이 적다는 거죠. 그래서 hypotension은 무슨 뜻? 저혈압이란 뜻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에이치와이피는 뭐냐 하는 부분이죠. 예, 다름 아닌 위에 그 hyper가 아니라 밑에 hypo를 줄여서 요 에이치와이피가 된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인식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따라서 에이치와이피는 무슨 뜻? Under의 뜻입니다. 아래로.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형광펜이죠. 분홍색 형광펜으로 NOT, NOT. 아주 많이 쓰이는 어근이죠. 무슨 뜻이다? 다름 아닌 예, know, 알다라는 뜻이죠. Know, 알다. 그래서 아는데, 알도록 하는데 HIP, under, 밑으로. 사람이 밑으로 처집니다. 바로 뭡니까? 예, 잠에 들게 하는 거죠. 잠에 드는데 잠에 드는 상태에서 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알도록 IZ, verb suffix 만드는 겁니다. 의식을 밑으로 내려가지고 만들다. 그래서 hypnotize 이렇게 됩니다. Hypnotize, 최면을 걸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최면술을 거는 거 어, hypnotize 하면은 최면술사. 네, hypnotizable, 최면에 걸리는 잠재울, 최면을 걸어서 잠재울 수 있는 hypnotizability, 최면을 이렇게 예, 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역량, 이런 식으로 네, hypnotize란 단어를 여러분이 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엔오티라는 어근이 무슨 뜻이다? Know, 알다. 어, 의식의 세계죠. 아는 거니까 그것을 어디로? HIP, under, 밑으로니까 무의식의 세계로 가서 최면을 걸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 이제 다시 한번 문제로 와보세요. Cajole into ing. 예, cajole이라는 어근 꼭 챙기고요. 유혹하여, 꼬셔서, 부추겨서 친구를 뭐뭐 하도록 하다. 동의어 정답 일 번 coax입니다. Bully 괴롭히다. Slander, slander. 네, 중상 모략하다, 명예훼손하다. Provoke 화나게 하다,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Hypnotize 최면을 걸다. 정답 일 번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경찰대 문제를 하나 해설하는 데는 많은 에너지가 소요됩니다. 필요한 학생들은 온라인 강의 통해 가지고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에게 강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오피서의 홍사명 원장이었습니다. 다음번 문제로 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